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나연구소의 운이 좋은 사람 되는 법 이 책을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운이라는 게 정말 노력으로 만들 수 있는 건지 뭐 이런 궁금증 가져본 적 없으신가요?
아, 네. 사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운이라는 게 그냥 주어지는 건지 아니면 만들어 갈 수 있는 건지.
그렇죠. 근데 이 책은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운은 만들어 갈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저자 본인의 어떤 경험이랑 생각을 바탕으로요. 운을 좋게 만드는 꽤 구체적인 방법들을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책의 흥미로운 관점들, 그리고 또 실천해 볼 만한 조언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들어보시면서 여러분이 더 운 좋은 사람이 되는데 도움이 될 만한 통찰 같이 찾아보면 좋겠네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 책에서 말하는 운이라는 게 정확히 뭘까요? 이 저자는 원래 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있잖아요. 뭐 마음, 감정, 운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았대요.
네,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개인적으로 좀 불안감도 많고 남을 너무 의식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런 분야에 더 깊이 빠져들게 됐다고 하고요.
아, 노먼 빈센트 필의 책 같은 그런 긍정심리학 서적 영향도 받았다고 하고요.
네, 근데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 저자가 인생의 어떤 전환점에서 매일 글을 쓰는 것이 운을 쌓는 일이다 이런 말을 듣고 실제로 그걸 실천했다는 거예요.
아, 그 얘기 저도 봤어요. 3년 동안 블로그에 글을 썼다면서요.
네, 무려 5,100개가 넘는 글을 썼다고 해요. 그렇게 매일 글을 쓰면서 자기 내면을 계속 들여다본 거죠. 그리고 그 과정 자체가 실제로 삶의 여러 면, 뭐 가치관이나 직업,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다 긍정적으로 바꾸는 운이 되었다고 아주 강력하게 믿고 있더라고요.
와, 5,100개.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걸 넘어서 꾸준한 실천이 운을 축적한다. 이런 개념이군요.
그렇죠. 바로 그 지점이죠. 행동이 중요하다는 거.
그럼 여기서 말하는 운이라는 건 그냥 뭐 로또 당첨 같은 요행이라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현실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보이지 않는 힘, 뭐 정신, 마음, 에너지 이런 걸 의미한다고 봐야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은 사람들의 특징도 몇 가지 제시하는데요.
네, 어떤 특징들이 있던가요?
변화를 좀 즐기고, 그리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고, 또 감사나 감동을 되게 잘 느끼는 편이고요.
그리고 늘 배우려는 자세를 가졌다는 것도 있었죠.
네, 맞아요. 특히 저는 그 균형 잡히고 유연한 사고를 강조하는 부분이 좀 인상 깊었어요.
아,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거요?
네, 다양한 관점을 좀 수용하는 태도가 오히려 예상치 못한 행운을 잡을 기회를 넓혀준다. 뭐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 그러니까 뭐든지 되는 이유를 먼저 찾는 습관, 이것도 중요하다고 봤고요.
맞아요. 안 되는 이유 100가지보다 되는 이유 한 가지를 찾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거.
구체적으로 어떻게 운을 좋게 만들 수 있을까? 방법들을 좀 짚어보죠. 첫 번째가 뭐였죠?
첫 번째는 역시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마음이었어요. 새옹지마 이야기처럼요.
아, 어차피 상황은 계속 변하니까 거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말고 좀 긍정적으로 반응해라.
네, 그렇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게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마음의 평화를 찾는 거였어요.
네, 이게 중요하죠. 자기 내면이랑 좀 친해지고 감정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면서 중심을 잡는 거예요.
저자가 자신의 경험처럼 그 내면 아이를 돌보는 과정 같은 거 언급했잖아요. 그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요.
네, 맞아요. 내 안의 상처나 감정들을 잘 돌봐주는 게 결국 오늘 담을 그릇을 좀 튼튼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네요. 그 다섯 번째는 운 좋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배우는 것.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스스로 운이 좋다고 믿는 것의 힘. 이걸 또 강조하더라고요.
아, 이거 약간 플라시보 효과 같은 걸까요?
뭐 비슷한 맥락일 수 있죠. 근데 단순히 그냥 믿습니다, 이게 아니라 진짜 그렇게 믿음으로써 생각이나 인식이 바뀌고 그게 결국 행동으로 이어져서 기회를 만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까 말한 저자의 글쓰기처럼 꾸준히 무언가를 실천하면서 운을 쌓는 것.
네, 그 꾸준함의 핵심이죠. 마지막 여섯 번째는 결국 이 모든 것의 바탕이 되는 자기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하고요.
들어보니까 이 방법들 전반에 흐르는 게 결국 능동적인 태도네요.
맞습니다. 운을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 행동으로 적극적으로 만들어 나간다, 이거죠.
특히 모든 경험은 배움이다 이런 관점은 어떤 상황에서도 좀 긍정적인 동력을 유지하게 해줄 것 같아요.
그렇죠. 실패나 어려움 속에서도 배울 점을 찾으면 계속 나아갈 수 있으니까요.
책의 저자 말고 다른 분들 이야기도 잠깐 나오잖아요.
네, 10분 정도 더 있었죠.
예를 들어 김도훈 대표는 운자를 뒤집으면 공짜가 된다면서 결국 공을 들이는 것이 운이다 이런 해석도 있더라고요.
오, 그것도 재밌네요. 운이란 공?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상상하는 거, 이것도 중요하다고요. 플라시보 효과 언급하면서.
아, 네네. 그것도 결국 믿음과 행동의 연결선상에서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이 운이 좋은 사람 되는 법의 핵심을 좀 정리해보자면요. 결국 운이라는 게 뭐 고정불변의 것이거나 외부에서 그냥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태도, 믿음, 그리고 아주 중요한 꾸준한 실천을 통해서 만들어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내면의 평화를 찾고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일 뭔가를 꾸준히 쌓아나가는 거. 그게 이 책이 말하는 운을 만드는 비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운을 위해서 오늘 당장 시작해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 한 가지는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 좋네요. 거창할 필요는 없겠죠.
그럼요. 뭐 자기 전에 오늘 감사했던 일 한 세 가지 정도 떠올려 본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궁금했던 주제에 대해서 짧은 글이라도 하나 찾아 읽어 본다거나.
아니면 뭐 아침에 거울 보면서 스스로에게 나는 운이 좋다 이렇게 한번 말해주는 것도 좋고요.
네, 맞아요. 어떤 것이든 좋습니다. 당신만의 운 쌓기. 오늘부터 한번 가볍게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